칩도 확인하고 있는 것 같은데. 어, 콜, 콜한 것 같은데? 콜. 네, 올인했네요. 칩 하나 던지면서 올인했고요. 자, <laughs> 왠지 난 텐이 뜰 것 같지? 왠지 이거 텐이 이게 계속 결대로 간다고? 팔 대 이가? 왠지 이거 텐이 뜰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거든요, 이거. flop에 빡! 아, 왜 그러지? 왠지 뜰 것 같아. 안 뜨나? 결대로 갑니까? 결! 어, 결대로 갑니다, 이거. 텐, 투 아우츠, 오 퍼센트, 오 퍼센트. 아, 결대로 가면서 철인 이십팔 호님께서 사 등으로 어, 마무리합니다. 경인 그랑프리. 사 등은 칠백만 원이에요. 칠백만 원. 아, 뭐 충분히 잘 하셨습니다. 사 등도. 어, 뭐 칠백만 원이면 어, 훌륭합니다. 네, 주피디님 삼 등 확보. 천만 원. 야, 칩.